안녕하세요. 요즘에 날씨가 정말 더워서 캠핑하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힘든 게 바로 벌레예요. 모기며 나방이며 초파리며, 저는 보통 산속으로 캠핑을 가는데 이런 벌레들 때문에 사실 너무 힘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꿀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와디즈에서 2.5억 완판된 모기 퇴치기 1위 펀딩 상품인데요. 웰핀의 터프라이트 벌레 퇴치기입니다. 360도로 고압 전력망이 빈틈없이 설계되어 있는데요. 최대 900V의 강력한 순간전압으로 모기, 초파리, 그리고 어떤 크기의 벌레든 닿는 즉시 살충을 시켜줍니다. 고압 전류지만 외부에 안전망이 이렇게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UV 램프 타입의 벌레 퇴치기를 사용할 때 가장 큰 걱정거리가 이 표면에 묻은 벌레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인데요. 이 제품에는 자동 세척 기능이 있습니다. 내장되어 있는 솔이 360도를 돌면서 이 트랩에 갇힌 벌레들을 싹 청소를 해줍니다. 보통 이런 벌레 퇴치기는 야외에서 활동하는 내내 사용하거나 밤새도록 켜놔야 하잖아요. 터프라이트는 2600mAh 대용량 리튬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려 24시간 무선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1회 터치하면 UV 100%로 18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2회 터치하면 UV 50%로 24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랜턴 모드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랜턴 모드로 사용할 때는 1회 터치했을 땐 노멀 모드로 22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2회 터치로는 플레임 모드로 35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랜턴과 살충 모드를 같이 사용하고 싶다면 이 살충 모드도 한 번 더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동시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주황빛 그리고 보랏빛이 섞여서 굉장히 예쁘죠? 2단계로 사용해주면은 불빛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무드등 역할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프라이트 벌레 퇴치기는 페도라 쉐입으로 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IPX4 방수 등급을 받았어요. 캠핑을 하다 보면 비를 정말 자주 만나게 되거든요. 우중 캠핑을 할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도 정말 가볍습니다. 600g밖에 되지 않아요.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캠핑짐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무거울수록 정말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서 들고 다니는데 큰 부담은 없습니다. 게다가 강화 플라스틱으로 내구성도 정말 강력합니다. 무려 7m 높이에서 수백 번 동안 드랍 테스트를 하면서 제품이 개발되었다고 해요. 캠핑을 하다 보면 물건을 떨어뜨릴 일이 정말 많은데 이런 극한 상황에서도 제품 고장 없이 안전하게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더위 때문에 정말 많이 지치셨을 텐데 벌레 스트레스만큼은 이 터프라이트 모기 퇴치기와 함께 날려버리시길 바랍니다.